이것은 9줄 바둑판입니다. 이 상황에서 지금 흑이 둘 차례입니다. 이제 지금 바둑을 보면은 여기는 흑집이고 여기는 백집입니다. 이 집 안에 있는 돌들은 도망갈 곳이 없죠. 이 돌은 전부 잡힌 돌입니다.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두거나 또는 흑이 이런 식으로 가는 것은 아무 무의미한 수입니다. 이렇게 두는 것은 지금 흑이 자신의 집을 한 집 줄이는 거고, 물론 돌은 하나 따먹기는 하지만 바둑이 끝나고 나면 다 이걸 그냥 내가 가져갈 수 있습니다. 여기 두는 거 어차피 얘는 죽은 돌입니다. 이렇게 받아주면은 그나마 다행이지만 상대방이 손을 빼고 다른 곳을 둔다 둬서 이렇게 내가 뒀을 때 잡으면은 하나 더 이제 상대방한테 내가 돌을 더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예, 손해예요. 아주 큰 손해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모양을 보고 일단 돌들이 내게 살 수 있나 없나, 상대방께 죽었나 이걸 잘 판단을 하고 이 경계선에다 두어야 됩니다. 이제 경계선에다가 이제 이것을 끝내기라고 하는데요. 지금 이렇게 경계선에다가 둡니다. 여기서 이제 경계선에 두는데 조심해야 되는 것 점은 이제 이런 식으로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 마지막에 둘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이렇게 끊기면은 상대방한테 잡힙니다. 이제 잡혀요. 그래서 이제 상대방 이렇게 상대방과 내 돌이 있을 때 마지막 상황에서는 끊기지 않도록 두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이렇게 두면 이제, 그리고 가장 넓은 곳을 두는 게 중요해요. 여기랑 여기 중에서 어디가 더 넓죠? 여기가 조금 더 넓죠? 이렇게 이렇게. 물론 백이 이렇게까지 이제 얘랑 얘랑 갈 수 있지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두면 흑이 단수를 칩니다. 그럼 얘가 잡히게 되겠죠. 그러니까 끊기지 않도록. 여기서도 이제 이렇게 끊고 싶은데 끊으면 어떻게 되나요? 대답해 보세요, 여러분들. 어떻게 되죠? 잡힙니다. 잡히게 돼요. 그리고 잡힙니다. 그러니까 끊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흑의 입장에서는. 이제 이렇게 두고 지금은 이제 끊기면 백이 한 점 잡힙니다. 그러니까 백이는 여기서 이제 여기 최대한 집 늘렸어 하고 이렇게 두면 안 돼요. 그러면 이렇게 두고 이렇게 빠져나가도 단수되고 이렇게 둬도 백 두 점이 잡히게 되죠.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백이 이제 이렇게 두고요. 그럼 흑은 이제 여기와 여기 중에서 어디가 더 넓죠? 이쪽이 조금 더 넓습니다. 이렇게 두고요. 그러면 이제 백은 또 경계선에다가 둡니다. 경계선에다가 둬요. 그럼 이제 흑이 젖히고요. 백은 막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고요. 또 백은 어떻게 두죠? 이렇게 젖힙니다. 그럼 흑이 또 막고요. 백이 잇습니다. 이제 바둑을 다 두었고요. 이제 이런 경계선에 있는데 이런 데는 이제 두어도 집이 안 됩니다. 집이 안 돼요. 또 마찬가지로 백도 경계선에 둘 수는 있는데 집은 안 됩니다. 이것을 공배라고 해요. 공배. 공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까지 둔 다음에 이제 이 돌들은 어떻게 하느냐? 이 돌들은 전부 드러내게 돼요. 이렇게 이제 실제 바둑에서는요. 흑돌도 이게 있는데 얘네도 전부 백이 이제 가져가게 돼요. 그럼 이렇게 돌들을 가져간 다음에 이 돌을 상대방 집에 메웁니다. 하나씩. 그렇게 하고 이제 보기 좋게 네모나게 정리를 하는 거예요. 예. 이 돌들은 이제 백집에다 맺고 이 돌들을 흑집에다가 메웁니다. 그렇게 돼서 집 계산을 해서 집이 더 많은 쪽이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한 판의 바둑이 끝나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